세계가 인정한 천재 감독, 하지만 그의 카메라 뒤엔 어둠이 있었다. 김기덕, 칸 영화제 황금사자상, 베를린 은곰상을 거머쥔 한국 영화의 전설. 빈집으로 베니스를, 피에타로 베니스 황금사자상까지 세계가 그를 주목했다. 그러나 그의 영화 속 여성들은 침묵했고 맞았고 짓밟혔다. 예술의 이름으로 정당화될 수 있는 폭력, 그 경계는 어디일까? 빈집의 여주인공은 남편에게 맞고 낯선 남자에게 끌려다녔다. 말하지 못했다. 아니, 말할 수 없게 만들어졌다. 피에타는 황금사자상을 받았지만 그 안의 여성은 또다시 도구였다. 이천십칠 년 한 배우가 용기 내어 말했다. 촬영장에서 폭행당했다고. 순식간에 추락했다. 칸의 거장은 법정에 섰고 영화계에서 추방됐다. 이천이십 년 라트비아의 한 아파트에서 그는 홀로 세상을 떠났다. 그는 천재였을까? 아니면 자신의 어둠을 예술로 포장한 것일까? 예술과 윤리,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우리는 무엇을 택해야 할까? 진정한 예술은 사람을 파괴하지 않는다. 오히려 치유하고 존중한다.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. 누구도 예술의 이름으로 상처받아선 안 된다는 것을.